이제 옆에 잇몸도 어, 탈출했어! 하나 더 해야지. 한쪽 했으니까 한쪽 해야지. 일로 와. 그치.
딱히 어디 멀리 도망가진 않네.
근데 대신에 이제 이를 안 보여줘요. 옳지. 밀가루 뒤집어 쓴 느낌이긴 한데 요새 강아지들의 핫템인 거 아세요? 그리고 자주 발라주면 하얘진대요. 근데 그건 모르겠어요. 이거 약간 이, 못생겨져가지고 그 화면이 좀 못생기게 나올까 봐 그게 좀 걱정이 돼요. <laughs> 좀 못생겼죠. 노견이라서 여름에 물을 많이 먹는 게 좋다 그래가지고 북어를 꼭 물에 잘라주고 있어요.
아, 일부러 가루처럼 그렇게 해서 주시는 거예요?
그냥 다 하면 북어만 이렇게 이렇게 탁탁 쳐가지고 먹더라고요. 먹을 때 이렇게 막 건드려도 괜찮아요. 네, 아마 금방 끝날 거예요. 크리미는 산책을 안 좋아해가지고. 옳지. 가자. 나와. 그냥 벌써 그런 건 어떡해. 나와. 그렇지. 벌써 그러면 안 돼. 우리 씩씩하게 걷는 거 보여드리는 거야. 힐마, 벌써 이러면 안 돼. 힐마, 벌써 이러면 안 돼. 너는 왜 그러지? 하네스는 안 좋아하더라고. 하네스 하면 더 아예 산책을 안 해서. 다행히 크림이 뛰지는 않아가지고 목줄 정도로 하고 있어요.
진짜 바로 대변이구나.
네. 그래서 가방이 필수예요.
잘했다.
야, 가자. 아이 예뻐, 아이 예뻐, 아이 예뻐.
밖에 나오니까 그래도 좀 고집 있네.
그, 이렇게 자주 달래주면서 데리고 와야 돼.
가자. 옳지. 아유 잘 걸어. 아유 옳지. 옳지. 아유 잘 걸어. 아유 씩씩해. 아유 씩씩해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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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크림이 뛰고 있어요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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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잘해. 아유 잘해. 옳지. 벌써 다 했어? 삼십 분 할 수 있다 그랬단 말이야. 그리고 집에 가자, 집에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덥지. 아유, 목욕하기 싫어. 아유, 싫어. 아유, 시원해. 아유, 시원해. 아유, 시원해. 아유, 시원해.
어, 진짜 염증 안 하네.
옳지, 잘해. 아유, 불편해. 아유, 불편해. 아유, 불편해. 아유, 불편해. 아유, 불편해. 다 했어. 이제 여기 있어.
완전 싫어하네요, 고양이.
네, 한번 보시겠어요? 무슨 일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싫어해서 진짜 오랜만에 꺼내긴 했어요. 어떡하지? 표정이 안 좋았어. 괜찮아, 괜찮아. 우리 씩씩하게 할 수 있어. 팔? 옳지. 어? 우리 진짜 잘하네. 옳지. 아유, 잘해, 아유, 잘해. 아유, 잘해.
편안해 보이는데요?
지금 너무, 너무 신기해. 옳지. 아유, 잘해, 아유, 잘해.
그 전에는 다이슨이 아니었나요?
네. 그래서 그러죠, 맞아. 아유, 잘해. 어? 다이슨 피피엘 들어오면 좋겠어요. <laughs> 옳지.
어떠셨어요? 힘들진 않으셨나요?
처음에는 저 혼자 사는 그 라이프랑 너무 달라가지고 아, 내가 너무 섣부르게 판단을 했나 생각을 했는데 어찌됐든 강아지 중심으로 삶도 바뀌고 취미도 바뀌고 하는 것처럼 이게 싫어서 바뀌는 게 아니라 좋아서 자연스럽게 바뀌는 모습이 제 스스로도 좀 만족스러워요. 그리고 엄청 사랑스러워가지고 크림이 사랑스러운 모습만 보더라도 그게 다 약간 충족되는 기분이에요.
임시보호는 필요한 문화인가요?
음, 없으면 더 좋을 문화죠. 유기견도 없고 뭐 번식장견도 없이 다 좋은 환경에만 있으면 좋은데 어쩔 수 없이 생겨난 문화가 아닐까. 케어나 사람이랑 같이 살게 되면은 모습이 엄청 많이 바뀌거든요. 근데 그 모습을 보면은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하지 않나. 지금 상황에서는 필요한 문화지 않나 싶어요.
그대의 입술과.
저는 지금 임시보호 중입니다. 크리미는 매우 순둥이고 번식장에서 팔 년 정도 살았지만 새로운 경험을 많이 많이 쌓고 있어요. 온 가족들이 다 같이 사랑으로 케어해 줄 수 있는 그런 집이면은 좀 크리미가 갔으면 좋겠어요. 네스트 입양마당은 이태원에서 하고 있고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하고 있기 때문에 크리미는 매주 있습니다. 꼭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크리미 많이 보러 와주시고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마 짖어줘. 왕왕 짖어줘. 크리미는 짖지 않아요. 물지도 않고요.